오늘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 떨기 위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남편 눈에 아내가 헬쓱하게 보였습니다. 잠자리에 들려던 남편이 일어나서 양복 주머니에서 꼬깃꼬깃 구겨진 만 원짜리 한 장을 꺼냅니다. 비상금인데 내일 혼자 뷔페에 가서 소고기를 먹고 오라고 말합니다. 남편이 준 만 원짜리 한 장을 들고 남편을 쳐다보는 아내의 눈가에 물기가 보입니다. 자기는 힘들지 않다고 말합니다. 아내는 차마 그 돈으로 음식점에 가지 못합니다. 그 만 원을 노인정 가시는 시아버지 손에 쥐어드리면서 친구분하고 약주라도 한 잔 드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시아버지는 어려운 살림을 힘겹게 끌어가는 며느리가 이렇게 마음을 써주니 너무도 고마웠습니다. 만 원짜리를 들고 가서 노인정에서 실컷 며느리 자랑을 했지만 정작 그 돈은 쓰지 않고 그냥 가지고 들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그 돈을 장롱 깊숙한 곳에 넣어둡니다. 설날 아침 손녀가 할아버지에게 세배를 합니다. 어린 아기가 이제는 훌쩍 자라서 내년에는 학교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할아버지는 장롱 속에 숨겨두었던 만 원짜리를 세뱃돈으로 손녀에게 내줍니다. 내년에 학교 들어가는 손녀는 엄마에게 책가방 값이 얼마인지 묻습니다. 손녀는 할아버지에게 받은 세뱃돈 만 원을 엄마에게 내밀면서 내년에 학교에 들어가게 되면 예쁜 책가방을 사달라고 합니다. 어린 딸의 마음을 읽은 엄마 얼굴에 웃음이 비칩니다. 이번에는 아내 눈에 남편이 힘들어 보였습니다. 아침마다 싸는 도시락 반찬으로 신김치 하나밖에 없어서 정말 미안했습니다. 아내는 조용히 남편의 양복 주머니에 딸 아이가 맡긴 만 원짜리를 집어넣습니다. 거기다 메모를 하나 붙입니다. 내일은 맛있는 것 사드세요.
남편에게서 나온 만 원짜리 하나가 온 식구를 돌아 본래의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만 원짜리는 그대로 제자리로 돌아왔지만 그 만 원짜리가 온 식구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채웠습니다. 듣기만 해도 무척 좋은 이야기입니다. 듣는 사람마저 행복하게 하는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부모님을, 아내를, 남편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것은 다른 무엇이 아닙니다. 마음입니다. 좋은 집안이 있고 건강한 가정이 있습니다. 그런 집안, 그런 가정은 온 식구들이 서로를 생각하고 서로를 배려합니다. 일이 있으면 위로해주고 감싸주고 달래주고 서로가 희생적이고 헌신적입니다. 이런 가정은 가정 자체가 건강합니다. 그런 가정에는 치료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밖에서 상처를 받아도 집에서 치료가 됩니다. 이전에 문제가 있던 사람, 상처가 있던 사람도 그 집안에 들어오면 문제도 상처도 치유가 됩니다. 상처 있던 사람이 며느리 사위로 들어오면 자기도 모르게 치유가 되어서 건강한 사람이 됩니다. 상처 있는 사람들이 이런 집의 사람을 만나면 치료가 됩니다. 반대로 병든 가정이 있습니다. 그런 집안은 건강한 사람이 들어가도 얼마 있지 않아 병들어 환자가 됩니다. 마치 전염병에 전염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집안의 병, 상처는 건강했던 사람을 감염시킵니다. 식구들 서로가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조그만 일이 있어도 상처를 받습니다. 이런 집안의 사람들은 나가서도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줍니다. 어딜 가든지 상처를 줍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상처받았다고 말합니다. 자기는 절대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 주는 사람이 아니며 상처받는 사람은 자기입니다. 언제나 상대방이 가해자이고 나는 늘 피해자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자기는 잘못한 것이 없으며 자기는 늘 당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자녀들이 결혼할 때 집안을 많이 따집니다. 돈이 많은 집과 결혼하면 내 아들, 내 딸에게 얼마나 도움이 될지 생각하며 사돈댁의 지위에 따라 내 집안도 같이 업그레이드 될 것이라는 타산적인 이유로 상대방의 집안을 따지는 사람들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좋은 의미도 있습니다.
건강하지 못한 집안의 사위, 며느리가 들어오면 우리 집이 건강하지 못하게 되고 병들게 됩니다. 그런 집안인가 아닌가 보기 위해서 집안을 따지기도 합니다. 상처 있는 사위는 딸에게 상처를 주게 됩니다. 상처 있는 부모가 자녀에게 상처를 줍니다. 상처 있는 아버지 어머니가 상처 있는 자식이 되도록 만듭니다. 많은 경우 아버지 어머니가 자기에게 상처가 있는지 모릅니다. 자식들에게 상처를 주는 부모들이 절대 그럴 의도가 있을 리가 없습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 사랑하는 딸에게 상처 주겠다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의도가 있을 리 없습니다. 그러나 법률적 용어로 미필적 고의가 될 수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의도는 없었지만 필경은 상처를 줄 수밖에 없는 일을 하는 부모가 많습니다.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내가 지금 무슨 가해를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때로는 부모들이 자식을 사랑한다고 하는 그것이 도리어 자식에게 상처가 되는 일들이 적지 않게 있습니다. 사랑하는 방법도 배워야 합니다. 사랑하는 방법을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내 생각대로 내 방식으로 사랑하면 좋게 될 것이라고 생각들을 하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내 마음 같지 않습니다. 세상도 그렇고 다른 사람도 그렇고 심지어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식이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씨를 뿌리는데 어떤 씨는 길가에 떨어져서 새들이 다 주워 먹어버렸고 어떤 씨는 돌밭에 떨어졌는데 뿌리가 자라지 못했기 때문에 말라버렸다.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는 처음에는 잘 자라다가 여기저기 걸려 더 이상 자라지 못해 열매가 생기지 않았고 옥토에 떨어진 씨앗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었다. 똑같은 씨앗을 뿌렸습니다. 같은 씨를 뿌렸음에도 불구하고 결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결과가 왜 다릅니까? 문제는 밭입니다. 밭이 달랐던 것입니다. 밭이 좋아야 됩니다. 밭이 좋아야 씨가 잘 자라고 가정이 잘 되고 자식이 잘 됩니다. 좋은 결실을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부모들이 마음밭을 잘 가꾸고 가정밭을 잘 가꾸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 더 아실 것이 있습니다. 본래 좋은 밭이었기만 하면 계속 좋은 밭이 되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좋은 밭이 나쁜 밭으로, 최악의 밭으로 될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유다왕 아사가 대표적인 경우입니다. 아사는 처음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을 다 없애고 기뻐하시는 일에 앞장섰습니다. 거의 완전했습니다. 그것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그 기간이 무려 삼십오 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사가 이상해졌습니다. 무려 삼십오 년이나 잘하던 아사가 재위 삼십육 년째 되던 해 어떻게 된 일인지 변했습니다. 나라의 위기가 닥쳤는데 이전에는 그런 일이 있기만 하면 하나님을 의지하던 아사가 이번에는 신앙이 아니라 세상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이웃나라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그것을 책망하는 하나님의 종들을 학대했습니다. 갈 데까지 가고 말았습니다. 그러다가 죽을 수 없는 병으로 죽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이 이러다가 망했습니다. 그 일을 한없이 슬퍼한 모습을 예레미야가 기록했습니다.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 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보라, 내가 본즉 좋은 땅이 황무지가 되었으며, 옛날에는 좋은 땅 옥토였었는데 황무지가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괜찮은 나라, 괜찮은 집안, 좋은 가정, 좋은 사람이었는데 형편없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반대도 있습니다. 본래 안 좋았던 가정, 사람이 끝까지 그렇게 가라는 법은 없습니다. 이것을 에스겔서 삼십육 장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전에는 지나가는 자의 눈에 황폐하게 보였던 그 황폐한 땅이 장차 경작이 될지라. 사람이 이르기를 이 땅이 황폐하더니 이제는 에덴 동산같이 되었고 황량하고 적막하고 무너진 성읍들의 성벽과 주민이 있다 하리니. 좋은 밭을 만들어야 합니다. 좋은 집안, 좋은 가정을 만들어야 합니다. 잘 가꾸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마음밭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 마음밭, 이것을 먼저 갈아야 합니다. 지금 좋은 밭이라도 품성이 좋은 사람이라도 그냥 그대로 계속 있으면 안 됩니다. 어느 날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좋은 것을 가꾸어 나가십시오. 선한 일 하던 사람은 선한 일을 계속, 그리고 할 수만 있다면 조금씩 더 하십시오. 안 하면 없어지고 맙니다. 계속해서 관리해야 합니다. 선한 마음을 가진 사람, 이웃을 잘 도와주는 사람은 중단하지 말고 계속 하시고 할 수만 있다면 조금씩 도와십시오. 옛날에 좋은 일을 하던 사람도 어느 틈에 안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이 황폐화되어가는 밭입니다. 계속 힘쓰고 애써야 합니다. 말하는 것, 행동하는 것, 표정도 관리해야 합니다. 밖에서 안 좋은 일이 있었다고 할지라도 집안에 들어가면 웃으려고 애를 써야 합니다. 힘들더라도 자꾸 웃으십시오. 노라의 남편은 로라가 보기에 참 악한 사람이었습니다. 로라는 신물이 났습니다. 남편은 자주 집을 떠났습니다. 집에 있을 때에는 늘 술을 마셨습니다. 로라의 삶은 비참했습니다. 로라가 좌절감에 빠졌습니다. 자기의 결혼 생활과 인생이 실패했다고 생각하고 가정을 포기하고 이혼하려고 했습니다. 이혼하기 전에 친구를 찾아갔습니다. 다행히도 친구가 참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친구는 이혼을 하기 전 마지막으로 목사님을 만나보라고 권합니다. 목사님을 만나야 무슨 소용이 있을까 생각하면서도 혹시라도 하는 마음에 친구의 말대로 목사님을 만나게 됩니다. 목사님에게 자기 남편에 대해서 사십 분간 온갖 욕을 다 했습니다. 목사님은 아무 소리 없이 로라의 말을 들어주었습니다. 로라의 말이 끝난 뒤 목사님이 한마디 했습니다. 혹시 남편을 한 번이라도 용서해 본 일이 있습니까? 목사님과의 만남이 끝난 뒤 로라는 이런 쓸데없는 만남을 다시는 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런데 집에 돌아오니 목사님의 말씀이 자꾸 귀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한 번이라도 용서해 봤느냐? 그 말을 잊어버리려고 머리까지 흔들어 보았지만 자꾸 생각이 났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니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용서하려고 한 적도 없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로나는 목사님 그 말씀을 계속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뒤에 로라는 놀라운 결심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고 망가진 인생을 예수님께 맡겨보자고 결심하게 됩니다. 이혼하지 않기로 작정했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남편의 모든 일을 다 용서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무조건 남편 사랑하는 법을 배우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남편은 트럭 기사였습니다. 남편은 며칠 만에 집에 들어왔는데 집에 들어온 남편이 깜짝 놀랍니다. 집안이 바뀌었습니다. 아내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집이 너무 평화로웠습니다. 믿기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남편은 그것이 며칠 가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며칠이 지나면 아내가 또다시 귀신 같은 모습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다섯 달이 지나도 아내는 같았습니다. 남편은 아내가 만났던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목사님, 제 아내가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제가 과거에 너무 나쁜 사람이었습니다. 고백했습니다. 남편도 바뀌었습니다. 아내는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난 뒤에부터 남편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의 소중함을 인정하였습니다. 전에는 화가 나면 남편에게 말도 안 하고 얼굴도 안 쳐다봤지만 이제는 화나는 일이 있으면은 화를 내지 않고 남편을 미워하지 않고 자기 마음을 그대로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아내의 말을 들은 남편도 옛날과는 다르게 자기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인정하였습니다. 좋은 밭, 좋은 가정밭, 좋은 집안밭, 좋은 내 마음 밭이 되기 위해서 아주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영적 일광욕입니다. 모두가 아는 것처럼 그늘진 곳에서는 농작물이 자라지 않습니다. 사람의 마음밭도 똑같습니다. 영적인 해가 비춰야지 마음밭이 좋아집니다. 영적인 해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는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영적인 일광욕이란 예수님께 나가는 것입니다. 빛이신 예수님께 나가고 또 나가는 것입니다. 주일날 예배당에 와서 한 시간 예배 드리는 것이 별것 아닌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인생이 달라집니다.
오랫동안 예배를 귀하게 여기고 중요하게 여기면서 예배를 드린 사람은 마음밭이 다릅니다. 틈만 나면 예수님께 가십시오. 예수님과 함께 있으십시오. 성경을 읽음으로, 찬송함으로, 기도로 예수님의 빛을 쪼이십시오. 체릴의 집 가운데 장식판이 하나 있었습니다. 분연히 일어서라는 내용의 일종의 가훈으로 조금도 양보하지 말고 절대로 남에게 지지 말고 일어서라는 뜻입니다. 아주 오랫동안 온 집안 식구들 마음에 장식판의 그 말이 각인되었습니다. 좋은 의미로 보면 적극적으로 살라는 내용이었지만 이 장식판은 체릴의 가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절대로 다른 사람에게 지지 말고 싸워서 이기라는 뜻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체릴의 아버지가 그 첫 번째로 어떤 일이 있어도 한치 양보를 안 했습니다. 체릴의 아버지가 사업에 성공했는데 그것이 더 문제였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면서 사업에 성공하다 보니 자기가 사는 방법이 옳은 것으로 생각되었고 아내와 자식들에게 그렇게 살라고 강요했습니다. 온 가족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양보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런 상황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체릴이 교회 수련회에 참석한 것이 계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학생들에게서 자기 가족들과 다른 양보하고 이해하고 좋은 말, 긍정적인 말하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한평생 자기 집에서는 못 본 그것의 그 이유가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고 체릴은 즉각적으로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집에 돌아왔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새로운 마음으로 집안을 둘러보니 맨 처음 걸리는 것이 그 장식판이었습니다. 그 장식판이 자기에게 늘 그렇게 살라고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체릴은 이제는 그렇게 안 살겠다고 생각합니다. 형제들 간에 다툼이 있을 때 체릴은 얼른 먼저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그런 체릴을 다른 형제들이 비웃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 때문에 싸움은 곧 끝이 났습니다. 체릴은 그때까지 어머니 아버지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한 번도 하지 않았는데 그때부터 사랑한다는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학교 갈 때도 어머니를 안고 축복하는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년이 되었습니다.
집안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식구들의 말이 바뀌었고 부정적인 말이 사라졌습니다. 긍정적인 말이 집안을 채웠습니다. 서로 상대방을 인정하기 시작했고 양보하기 시작했습니다. 맨 먼저 체릴의 여동생이 예수님을 믿게 되고 체릴의 오빠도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형제들의 삶이 다 바뀌었습니다. 그해 크리스마스 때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날 집으로 돌아온 아버지가 수십 년 동안 그 집안 가장 가운데 중심 자리에 잘려있던 그 장식반을 떼내었습니다. 성령님은 가시밭이든 돌밭이든 어떤 밭이든지 다 갈 수 있습니다. 마음밭, 가정의 밭, 사랑하는 딸, 아들의 마음밭을 얼마든지 옥토로 갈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가리켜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 하던 여기 곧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와 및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와 여호와의 성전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리리니 이는 내가 이 땅의 포로를 돌려보내어 지난 날처럼 되게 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저들의 모든 밭을 사업의 밭이든 자기의 마음 밭이든 가정의 밭이든 자녀들의 밭이든 다 주님 앞에, 성령님 앞에 내어놓는 믿음의 사람들, 성령님께 갈아달라고 옥토로 만들어 달라고 모든 밭을 내어놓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